할 일도 없고 친구들 왜 하는 거야? 그냥 난 이렇게 누워있어야지. 할 일도 없고 뭐. 어? 라푼젤! 어디 아파? 오늘 내 결혼식이잖아. 빨리 가자. 맞다! 결혼식! 어떡하지? 나는 아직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그리고 드레스도 없고. 나 그냥 안 갈래. 아니야. 우리 드레스 파는 가게로 가자. 거기는 아주 예쁜 옷이 많이 있다고 했어. 정말? 나 거기서 나 핑크 드레스하고 핑크 원피스 같은 거 갖고 싶었는데 그걸로 사자. 거기로 가자. 어? 저기 쌍둥이들 온다.
안녕, 라푼젤.
아, 너희들은 대체 왜 온 거야?
그냥 심심해서 왔지.
근데 너희들 얼굴 안 보인 거 알아?
뭐야?
여기 안 찍혔다고.
응? 야! 야!
아, 미안해요. 제가 아직 찍지를 못했네요. 왜 저는 안 찍는 거예요?
왜 저를 왜요? 왜
아, 죄송해요. 그래서 라푼젤 잠시만 나와봐요. 저를 왜 밀어요? <laughs> 자, 오늘은 드레스 미미 그 아기 돌보기에서 여자가 입는 옷인데요. 오늘은 신부와 라푼젤 쌍둥이들을 애기 입혀볼 거예요. 쌍둥이들은 킨더조이에서 나왔죠. 보세요. 얼굴이 쌍둥이. 안녕, 안녕. 아, 제 몸이 분리됐잖아요.
내가 묻어줄게. 우리.
아, 그리고 지금은 저희 동생과 같이 찍고 있어요. 그럼 잠시만.
우리는 비켜줄게요.
조용히 해주세요.
네.
일단은 사이즈를 오늘은 얘가 오늘 결혼한 날이에요. 맞아, 내 외모에 반한 남자가 있어. 근데 어디 있죠? 응? 음? 네, 제가 소개해드리죠. 죄송해요. 자기 어디 간 거야? 네? 에반이 신랑이라고요? 특종입니다.
왜 저를 안 찍어주냐고요?
에반이 신부하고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아, 저는
자기야! 어떻게 너는 이럴 수가 있어?
자기 앞에 나한테 이렇게 될 수 있어?
어, 당신은 누구지? 가버려!
야! 야!
야. 도착했죠? 아, 저기 오른쪽 왼쪽에 가면 아주 예쁜 옷가게가 있어. 알았어, 친구. 친구가 말한 가게가 여기구나. 옷을 왜 이렇게 가볼까 한번? 아, 내가 그렇게 1시간 동안 열심히 찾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니, 이런데 옷가게가 왜 저한테 안 말해줬죠? 아, 꽝꽝. 핸드폰 망가져요. 일단은 한번 있는 척을 해볼게요. 어디 보자. 저 어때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근데 한번 옷 입혀주지.
어때요? 정말 예쁘죠? 잘 안 보이는 분들 위에 아래서 위까지. 자, 그러면 가격을 물어볼까요? 저 쌍둥이들이 여기 가게를 하고 있대요.
안녕.
이 옷의 가격은 1,890원이야! 비싸네요. 여기 대신 카드, 신용카드를 할게요. 터니메카드 카드는 신용카드로도 쓸 수 있습니다. 아, 실제는 아니고요. 그냥.
일반 카드는 되는데요. 일반.
아, 그래요? 자, 여기. 짠! 안 돼, 내 돈이. 갚아야 돼요. 네, 알았습니다. 아, 맞다.
여기 거스는 돈요. 여기요.
네. 딱딱. 그러면 입혀볼게요. 옷을 입었는데 옷이 너무 짧아. 짧다니요. 완전 긴데요. 아니요, 짧아요. 아! 길잖아요. 안속을 볼까요? 아니, 팬티다니요. 무슨 안속을 봐요. 저 안속에 보면 제 꼬치가 다 보이잖아요. 아이고, 제 동생 빵 터졌네요. 옷을 벗기면 아까 전에 그 보라색의 옷이 더 나은 것 같은데요. 맞죠? 이 옷이 제일 예쁜데, 라푼젤한테. 반짝반짝. 이 신부 옷 같은데. 아니에요. 저는 이 옷 입을 거예요. 무슨 임산부 같아요. 임산부. <laughs> 친구들, 신부보다 더 예쁘게 입으면 안 돼? 알았지? 꽝꽝. 근데 망가진다니까요? 뻑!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